살 것 같은데?
벤츠?
어, 왜냐면 가격이 똑같으니까.
이,
똑같으니까.
이것들이.
누구라도 그러지 않을까?
그니까. 우리 아직 세상 물정을 모르는가 보지.
그런가?
조부장입니다. 제가 가진 매물 중에서 금액이 똑같은 차가 있어가지고 같은 금액에 판매를 하고 있는데, 이걸 보면서 느낀 생각이 격세지감. 와, 천하의 벤츠가. 물론 이제 차의 주행거리라든지 차량 상태가 뭐 똑같진 않습니다만, 그래도 신차 금액이 두 배 이상, 두 배가 뭐야? 이 점 오 배구나. 중고 시세는 같아요. 오늘 본의 아니게 라이벌로 찍은 두 대의 매물은 벤츠 씨 이백디와 아반떼 에이디 밸류 플러스입니다. 물론 이 밸류 플러스는 주행거리가 사만 킬로미터대 연식 대비 좀 좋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고, 씨 이백은 좀 많은 주행거리, 주행거리가 현재 십사만 킬로미터, 십만 킬로미터 주행거리 차이 납니다. 뭐 그걸 감안한다 하더라도 신차 금액이 오천만 원 가까이 되는 차량이고, 요 아반떼 밸류 플러스는 이천만 원이 채 안 되었죠. 그때 그 당시 신차 금액 기준으로 판매하는 소매 시세가 천이백육십만 원. 아, 그리고 둘 다 일 인 신조에 교환 없는 무사고 차량. 뭐 사고 있어서 벤츠가 싼 건 아니에요. 근데 좀 젊은 친구들을, 제가 뭐 가까운 젊은 친구 해봐야 제 딸이 있으니까 딸들한테 물어보니까 일 초도 망, 망설임 없이 요 벤츠를 자기는 사겠다고 얘기를 합니다. 이 차가 뭔 줄 알아?
뭔데?
벤츠.
벤츠 C클래스거든.
응,
응,
십칠 년식이야.
응,
예쁘다.
씨 이백이거든. 근데 이 차가 지금 차값 천이백만 원이거든.
오.
어, 저 아반떼랑 가격이 똑같아.
응.
요것도 저거 두 개 차 값이 똑같아.
음,
너 같은 차 뭐 사겠냐? 이거 사겠냐? 저거 사겠냐?
저거 사지.
벤츠.
벤츠?
응.
어.
저 수리비 많이 나오는데? 전 디젤, 가솔린.
저게 또, 저게 너무.
아, 벤츠야?
근데 심지어 색깔도 얘는 뭐,
아마 만약에 흰색이라면 벤츠?
그래도 나는 벤츠 살 것 같은데.
어, 왜냐면 가격이 똑같으니까.
이,
똑같으니까.
이것들이 김치냐? <laughs> 너희들 김치야?
아니, 근데 누구라도 그러지 않을까?
그니까. 가격 똑같은데.
아, 그래?
어.
근데 아반떼 더, 더 잘 팔리는데?
그래?
왜?
우리 아직 세상 물정을 모르는가 보지.
그런가?
아, 그럼 너처럼, 그럼 너처럼 세상 물정 모르는 사람도 팔아야 되겠네.
차를 뭘, 잘.
응,
아니, 그건 아니야.
좋아 보여?
응, 예쁜데, 엄청.
응. 딱 봐도.
오, 응,
예쁘다. 난, 난 이거.
나도. 와, 위에도 뚫려 있어.
그러게.
아무도 안 뚫려 있어.
그러게.
솔직히 아빠라도 이거 사겠다.
그니까.
당연한 거 아니야?
당연한 거 아니야?
<laughs>
우와.
괜찮아?
응. 무조건 이거지.
이러면 완전히 나가린데.
물론 딱 봤을 때 이미지는 사실 뭐 벤츠 C, C클래스가 훨씬 더 럭셔리하고 고급스럽고 이 아반떼랑 비교할 건 절대 아니죠. 그러나 이제 벤츠의 시세가 많이 떨어진 이유가 차는 이제 아무래도 디젤이다 보니까 만약에 이게 어, 휘발유 모델이었다면은 지금 아반떼 에이디보다는 훨씬 높은 금액에 판매가 되었을 겁니다. 벤츠 씨이백은 평균 시세보다 조금 더 낮은 금액에 판매를 하고 있고, 아반떼 에이디는 평균 아반떼 에이디보다 좀 비싼 금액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를 제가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밸류 플러스는 휠이 십칠 인치 휠이 들어간 측후방 감지가 들어간 모델이 밸류 플러스입니다. 이 차는 특이하게도 핸들을 보시면 가죽 핸들, 밸류 플러스는 여기 플라스틱 핸들인데 이 핸들은 지금 모던 천연 가죽 핸들이 되어 있고 크루즈 컨트롤 되어 있습니다. 통풍 시트와 핸들 열선이 포함되어 있죠. 순정 내비게이션 되어 있고 하이패스 룸미러가 되어 있습니다. 확실히 이 차는 좀 관리가 된 느낌 나는 게 뭐냐면은 에어컨을 껐을 때 이제 말려주는, 주행거리도 짧습니다만은 차량 컨디션, 엔진 미션 상태 아주 양호하고, 지금 통풍 시트하고 요 옵션만 보더라도 일반적인 차 밸류 플러스보다 약간 높게 금액을 형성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씨이백 보험 이력은 있습니다만은 외판 교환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안을 보시면은 확실히 우리 아이들이 말한 것처럼 딱 보는 순간 이런 럭셔리함과 이런 뭐 감성은 사실 옆에 있는 아반떼랑 비교할 차는 절대 아닙니다. 현재 지금 주행거리가 십사만 육천 킬로미터. 아무래도 차에 대한 이런 관리에 대한 이런 리스크 때문에 가격에 이런 게 좀 반영되어 가지고 신차 대비 낮은 금액에 요 중고 시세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뭐 크루즈 컨트롤은 기본적으로 요 핸들록에 되어 있고 자동 조절 스티어링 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디젤이니까 엔진의 이런 진동음이 좀 느껴지긴 합니다. 다만 이제 주행거리가 많은 분이라든지 이런 분들한테는 아주 이 디젤이 오히려 더 좋은 게 될 수가 있고, 변속기가 기아를 이렇게 넣게 되면은 어, 이 변속 충격이 좀 있네. 여기 paddle shift로 컨트롤 가능합니다. 사실 뭐 아반떼랑 비빌 차는 절대 아니죠. 아무리 금액이 같다 하더라도 엔진만 까보면은 비교 불가합니다. 일 점 육 디젤 엔진이고 터보차죠. 싱글 터보 되어 있고, 엔진이 세로 배치, multi-link가 되어 있고, 승차감이나 이런 코너링은 사실 뭐 <laughs> 아반떼랑 비할 차는 절대 아니죠. 누수나 누유 없는 깨끗한 차량입니다. 주, 다만 단점 하나는 주행거리가 좀 있다는 거. 뭐 주행거리 십사만 킬로미터를 감안하더라도 뭐 충분히 좀 가치를 누릴 만한, 우리 흔히 말하는 <laughs> 아 이거 좀 민감한 얘기인데 뭐 카푸어까지는 아니지만은 젊으신 분들은 아무래도 평범한 아반떼보다는 요 벤츠 C 클래스를 더 선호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같은 금액 기준했을 때. 제가 만약에 요 차를 두 대를 검토한다 하더라도 저는 벤츠 C를 할 것 같아요. 리스크는 아직 발생하지 않은 미래의 일이고, 아 너무 무책임한 <laughs> 얘기인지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렇습니다. 트렁크 공간은 뭐 거의 뭐 비슷합니다. 제가 뭐 제원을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여기 벤츠 C의 트렁크 공간하고 요 아반떼 트렁크 공간 뭐 거의 대동소이한. 영상을 보시고 언짢아하실 뭐 벤츠 C 클래스의 오너분들께서는 조금 너그러이 이해해 주시고, 그냥 가격이 같으니까 같은 선상에서 비교를 한 거지 사실 두 차가 같은 급은 절대 아니겠죠. 여러모로 봤을 때.
질문을 드리면은 과연 여러분은 천이백만 원짜리 아반떼 에이디, 요 벤츠 C클래스 중에서 어떤 걸 사시겠습니까? 이상 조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